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시애틀에서 레이니어 국립공원으로 들어가기 전에 독특한 취향의 서부, 북서부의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잠깐 내려서 어, 영화에서 봤던 또 한 장면이 생각이 나서 좀 그림을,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내렸습니다. 레이니어산 국립공원으로 들어가기 전 모습입니다. 엄청 큰 나무를 잘라서 이곳에 이렇게 전시해 놓았습니다. 저도 처음 만져보는 굉장히 큰 나무 가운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시애틀에서 이곳까지 한 현재 사십 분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사십 분 동안, 어, 끊임없이 집이 있었고요. 어, 그동안은 그래도 저는 그 도시에 사는 것도 원하고 또 이렇게 전원에 사는 것도 원했는데, 어, 지금 시애틀에 굉장히 복잡한 곳은 아니지만, 어, 시애틀 안에 있어 보니까, 아, 역시, 예, 나이가 들면 왜 전원을 좋아하게 되나라는 생각을 갖고 정신이 좀 없고요. 이렇게 오니까 또 마음이 딱 이렇게 안정되면서, 음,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자, 여러분, 자, 이 곳이 이제 말하자면 커머셜 존, 비즈니스 하는 라인인데요. 어, 이게 비즈니스 하는 곳은 별로 없고 전부 집들이 다 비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오래전에 진 나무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안에는, 어, 여러분 그 무서운 영화 보실 때 <laughs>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 아, 무서운 영화 보실 때 왜 나오는 인형 같은 게 있어요.
네, 상당히 오래전에 비즈니스를 했었던 곳인데 이 층도 굉장히 낡았고요. 어, 보신 것과 같이 어, 저희 직원이 이제 호러 음악을 보내드리면서 <laughs> 예, 지금 찍은 것을 여러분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렇게 어, 굉장히 오래된 그 말하자면 건물이죠. 예, 그런데 비즈니스를 했었던 생각이 나고 깜짝이야. 아우, 저기 사람 얼굴이 있네요. 네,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집은 지금 그 살롱 해가지고 문이 열려 있는 지금 상태입니다. 안에 사람이 있고요. 아, 그 여기도 이제 음, Hi <laughs> 그 맥주 팔고요. 이런 그 바 같은 데입니다. 참 독특하죠, 가게들이. 예. 음, 이 집은 이제 마켓 같은 집이에요. 예. 아, 여기 마지막 집은 문을 닫혔네요. 네, 상당히 오래된 아, 모습들의 집을 보셨고요. 저 앞에 이제 미국 성조기가 저렇게 있습니다. 네, 어딜 가나 미국의 상징 성조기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아, 굉장히 국민들은 마음을 든든하게 생각을 할 겁니다. 저 또한 그러니까요. 어, 미국에 오면은 자기 나라의 상징 마스크 자체죠. 이 마스크도 이렇게 성조기에 마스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만큼 예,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다라는 거. 어쨌든 에, 우리나라는 왜 태극기를 여기저기 못 달고 있는지 참 어, 한심하기 짝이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져봅니다. 오늘 좀 독특한 레니어 산, 국립공원 들어가기 전에 독특한 마을이 나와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어, 시애틀에서 한 시간 오십 분에서 두 시간 십 분 정도 올라와서요. 아주 정상은 아니지만 마운틴 레이니어 국립공원 안에 여러분들 보시는 사진으로 뭐 아주 유명한 네, 모습을 지금 사진으로만 보다가 저는 직접 보고 있습니다. 유독히 보이는 어, 가운데 지점에 눈산, 그리고 옆으로는 아주 다른 칼라의 모습을 띠고 있는 또 산들이 장엄함을 그리고 탁 트인 모습으로 어, 사람을 아주 결정적으로 한 방을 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져봅니다. 자, 여러분, Mount Rainier National Park, 이제 이곳에서부터 더 위로 올라가면 어떤 모양의 눈산을 정상을 보게 될지 궁금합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모이치 레이크 호수입니다. 미국 어디에 국립공원을 가도 너무너무 어마어마하게 멋진 lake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곳에 와서 정말 나쁜 짓 많이 하고 있는 사람들 좀 자연 속에 어마어마한 이 자연이 주는 메시지를 읽으며 반성하고 그리고 또 다시 새롭게 태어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볼 정도로 미국의 국립공원은 어떤 어마어마한 모습도 있지만은 잔잔하면서도 가슴에 뭔가를 알려주는, 그리고 하나의 메시지를 주는 듯한 그런 감동을 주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에 오면 아, 항상 국립공원을 계속해서 돌고 있고요. 아, 이번 국립공원을 한 열 개 이상을 돌 것 같고 이미 굉장히 많이 돌았기 때문에 하와이를 비롯해 알래스카, 뭐, 아, 이제 앞으로 남은 오십 개 이상의 미국의 국립공원의 목표 중에 아, 한 얼마나 많이 남았을까 할 정도로 거의 지금 반 이상을 돌은 것 같습니다. 자부심도 있고요. 어, 어느 국립공원을 가든 정말 저에게는 최고의 에, 모습으로 저를 반겨주는 듯한 이 자연 속에 또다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멋진 곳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시애틀에 오면은 한 번쯤 꼭 보고 가셔야 되는 스페이스 니들, 아주 유명한 명소입니다. 최고의 좋은 나라들을 가봤을 때 항상 이렇게 높은 전망대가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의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래도 시애틀을 다 내려다볼 수 있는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면서 다 볼 수 있는 그런 한눈에 볼 수 있는, 시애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애틀 하면은 굉장히 많은 속담도 있고요. 그리고 저도 와서 지금 며칠을 있어 보니까 여름을 뺀 나머지 일 년 내내가 일 년 내내 날씨가 <laughs> 너무 지금 날씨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 항상 <laughs> 제가 이 어, 영상을 찍는 동안 아마 며칠 동안 우울하고 그리고 어, 좀 어두운 칼라의 색깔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시게 될 겁니다. 그만큼 시애틀 하면은 비를 연상하게 하고요. 또 왜 커피가 그렇게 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세계적인 또, 어, 커피, 어, 만들어내는 시애틀이 됐는가라는 생각이 가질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쩌면 이 날씨하고도 연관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시애틀은 캐나다 밴쿠버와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국경이 뭐 거의 어, 국립공원 근처 또는 뭐 시내에서도 조금만 마음 먹고 가면 바로바로 캐나다 밴쿠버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국경이 나옵니다. 그래서 캐나다의 밴쿠버 어, 제가 이월에 갔었는데요. 어, 뭐 여러 번 갔었지만 에, 볼 때마다 그것도 날씨가 우중충하고 비가 많이 옵니다. 참 연결이 서로 잘 되는 그런 도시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이 왜인지 시애틀에 다시 한번 와서 또 느끼게 되며 어, 오늘 어, 이곳 맨 위에 올라가서 시애틀을 다 내려다 볼 수 있는 전망대 앞까지 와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려드립니다.